안녕하세요. 미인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가수 장민호 씨의 신점을 부탁드리려고 하거든요.
우리 장민호 씨의 올해 운세는 어떤가 봐볼까요? 우리 장민호 씨가 초년에 고생을 되게 많이 했다 그래. 어떻게 보면 꽃에 물을 안 준 시기가 너무 길어졌다. 꽃이 우리가 물을 안 주면 말라붙잖아요. 그래갖고 꽃이 말라붙었었어. 사실은. 십 년, 십오 년 사이에는 크게 빛을 보지 못했고 내가 활동하는 거 역시 많이 하지 못한 상태다. 근데 이분이 한우물만 파서 이제 빛을 본다. 내가 아무리 연예계에 빨리 뛰어들었어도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고 나는 인기를 맞은 적이 없어. 근데 이렇게 트롯으로 다시 시작을 해서 제이의 인생을 사시는 경우인데요. 올해는 이분에게 되게 좋은 운이 들어와 있어요. 우리 장민호 씨가 아직은 혼자죠. 미혼이에요. 근데 올해 이분에게는 되게 좋은 소식이 있는데 애정운이라고 해야 되나 결혼운이라고 해야 되나 둘 다라고 해야 되나, 이분에게 올해는 좋은 이성이 있어요. 그리고 결혼이 임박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분에게는 올해 내가 이렇게 마음도 편하고 내가 조금 깨끗하게 갈 수 있는 한 해이기도 하고, 이분에게는 올해는 문서도 같이 들어와요. 결혼을 준비하거나 십몇 년 동안 못 번 돈을 이제 조금 벌어들이기 시작하는 해이기 때문에 내가 큰 집으로 이사를 하거나 내가 그동안 갖고 싶은 거를 또 산다던가 그 건물이던가 이렇게 좋은 문서도 들어와 있습니다. 내가 초년 시절에는 상당히 건강가 안 좋았던 상태라고 얘기가 들려요. 그런데 내가 중년으로 갈수록 내 몸이 건강해지고 내 정신이 건강해진다. 그래서 내 몸의 건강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 내 이성은 약간 마른 사람이 아니고 내가 약간 뭔가 살집이 있어 보인다고 하시고, 어? 우리 이성이 요거도 잘해요. 요거는 아주 애교 있게 잘하는 이성이야. 그러다 보니까 장민호 씨가 혹 빠지지 않았나. 어, 마음에 품은 여자가 있다고 하고, 저 여자 있으면 참 편해, 즐거워, 이렇게 하는 날이 많고 서로 궁합이 쪽 맞는 것처럼 궁합도 상당히 좋은 분이세요. 그래서 그분과 결혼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자분이 들어오면 놓치지 마시고 그 여자분과 꼭 손잡고 같이 인생의 길을 걸어가셨으면 합니다. 장민호 씨는 성격 자체가 되게 유쾌하신 분이고 개구지신 분인데 이성 앞에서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좀 할 말을 못하시는 분처럼 보여요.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니까 더 떨고, 노래할 때보다 더 떠는 게 내가 여자 앞에 있을 때라 그래. 짝사랑도 혼자 많이 하시는 분이세요. 예전의 성격이 내가 눌러놨던 성격이라면 지금은 그 성격대로 하시면 된다. 상당히 예의 바른 분이세요. 그래서 예의도 깍듯하신 분이다. 남도 배려도 많이 하시는 분이라는 소리가 나와요. 올해는 내가 빛을 보니 내년에는 함께할 이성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문서도 따라오니 이만한 한 해가 없는 것 같아요. 이분은 마음이 너무 착하기 때문에 다 말을 믿어버리는 습성이 있어요. 조금 사람들의 입을 조심해라. 내게 오는 말이 다 진심은 아니다. 이분은 사람으로 흥하고 사람으로 망하는 사주를 가지고 있거든요. 내가 누굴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조금 꼬꾸라칠 수도 있고 상당히 위로 향할 수도 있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좀 사람을 많이 가렸으면 한다. 장민호 씨는 조금 이렇게 챙겨줘야 되는 분이에요. 누가 옆에서 케어를 해줘야 쑥쑥쑥쑥 클 수 있으시는 분인데 나는 케어를 못 받았다 이렇게 나오고, 지금으로서는 본인이 겪고 이러면서 혼자 막 일어나신 분이야. 근데 지금은 또 누군가가 옆에 있을 테고, 초년에 근데 고생을 많이 하셔야 이게 후년이 더 좋아요. 나중에. 그러잖아요. 젊어서 고생을 사서 한다고. 사서 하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내 말년은 더 행복하고 더 부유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민호 씨 정말 노래도 잘하시고 엠씨로서도 멋지게 말도 잘하시는데요. 올해도 더 많은 성과 보여주세요. 기대하겠습니다. 미인당이었습니다.